우리가 간혹 이야, 이 문제만 해결되면은 내가 이어지는 다른 문제도 해결될 텐데, 그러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다른 문제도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끙끙거릴 때가 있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면은 내 자녀, 내 가정, 내 사업장의 문이 열릴 텐데 도무지 그 문제가 열리지 않아가지고 다른 것들까지 막혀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5장과 6장에 나오는 여리고성이 바로 그런 문제입니다. 이 여리고성만 열리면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의 땅인 가나안을 다 차지할 수 있는데 이 첫 번째 성 여리고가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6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기 굳게 닫혔다라는 말을 성경 원어 성경으로 가만히 보면은 닫히고 닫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리고라는 성이 완전히 꽁꽁 닫혀 있어가지고 누구도 들어갈 수 없고 누구도 출입할 수 없도록 완전히 철옹성처럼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나하나 부수기 시작하십니다. 소원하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길 가운데 마치 철옹성 같은 나만의 문제, 아무리 이제껏 노력해도 열리지 않았던 난공불락 같은 그 여리고성 같은 문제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부수어지고 깨어지고 무너지기 시작하는 큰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내 인생의 철옹성과 같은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가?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나오는데, 첫 번째, 이 여리고가 무너지기 위하여서 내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여리고성 때문에 나아가지 못하고 지금 머물러 있는, 주저앉아 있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오시더니 말씀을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여호수아 1장 1절에 보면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통곡하며 주저앉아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1장 1절을 시작하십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뿐만이 아니라 많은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조상들이 환난을 만나고 문제를 만날 때에 그때요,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문제 만난 인생, 환난 만난 인생에게 인생들마다 말씀을 주십니다. 그랬더니 그 신앙의 조상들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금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아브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었더니 무자하였던 아브라함이 일어나서 그 인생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이 80이 되도록 갈 곳 없고 재산 없이 그저 장인 어르신 댁에서 장인 어른의 양을 치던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는 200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여리고 성 앞에서 꼼짝달싹 못하는 그 인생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더니 이 말씀 부여잡고 여리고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지만은 더 이상 문제가 열리지 않고 해결되지 않은 채로 주저앉아 있는 인생이 있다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내게 주시는 세미한 음성, 세미한 말씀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19편 49절 50절 말씀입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인생은 곤란에도 위로가 있고 탄식에도 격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인생은 살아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늦도록 결혼하지 못하다가 정말 늦게 결혼한 노처녀가 있었습니다. 이 노처녀가 결혼하면서 소원이 있었습니다. 내가 늦게 결혼했으니까 빨리 자식은 빨리 보고 싶다. 그런데 정말 그 노처녀의 소원처럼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이 부부가 좋아하는지. 그런데 임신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자꾸 배에 통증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병원에 가봤더니 의사 선생님 왈, 배에서 지금 혹이 자라고 있는데 이 혹이 너무 빨리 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 때문에 복중에 있는 태아가 5개월을 넘지 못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중에 있는 태아가 잘못되면은 자매님의 자궁도 다 드러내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는 이 자매가 하나님 앞에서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남편도 밤 12시가 다 되어서 들어오더라도 아무리 피곤해도 손을 아내 배에 얹고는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부부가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지, 하여간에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범죄한 것들이 있으면은 다 회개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 달을 지날 즈음인데 이 산모의 마음 가운데 무슨 생각이 들어오는가 하면은, 옛날에 우리 하나님께서 풀무불 가운데 건져주신 사람들 다니엘과 세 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그래, 풀무불 가운데도 건져주신 하나님이신데 이 혹덩이 가운데 있는 내 아이 못 건져주실까? 아니야, 건져주실 수 있어. 믿음으로 이 말을 부여잡고 내가 이 말을 묵상해야 되겠다. 성경을 여는데 신기하죠. 바로 그 본문이 쪽 눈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말씀이구나 싶어가지고 이 여인이 그 말씀을 부여잡고 석 달째, 넉 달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혹을 작게 하셨을 거야. 이 혹덩이가 줄어들었을 거야. 그런데 웬걸요. 혹이 점점 커져가지고 나중에는 축구공만 해졌습니다. 공만 해져가지고 이쪽에서 밀면은 저쪽으로 혹덩이가 가버리고 저쪽에서 밀면은 이쪽으로 혹덩이가 오고, 병원에 갔더니 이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위험해서 이제는 더 이상 태아도 위험하고 당신도 위험해서 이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여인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대성통곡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 태중에 있는 이 아이를 데려 가시겠습니까?
하나님, 정말 이제 내 속으로 낳은 아이는 볼 수 없는 겁니까? 이 여인이 이 아이를 태중에 안고 대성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 가득히 부어주기 시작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기도를 하는데 그 말씀이 이 여인의 마음 가득 가득 차오르는 겁니다. 정말 이 말씀을 부여잡고 이 여인이 10달이 되어서야 수술을 해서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을 수술했던 의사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누워있는 산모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까지 산부인과 의사로 자궁이 45도까지 돌아가는 것은 봤는데 당신처럼 180도로 자궁이 뒤집어 있는 것을 처음 봤다는 거예요. 원래는 당신 아이가 혹덩이하고 척추 사이에 갇혀서 죽어야 되는데 자궁이 뒤집어지는 바람에 아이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으면은 정말 살고 정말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예배를 통하여 세미한 음성, 세미한 주의 말씀이 쥐어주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내 여리고가 무너지는 하나님의 방법 두 번째, 침묵하셔야 됩니다. 도저히 내 힘으로 풀 수 없는 문제를 우리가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쉿, 잠잠하라는 겁니다. 3절에 보면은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에 세 번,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되 일곱째 날 일곱 번 돌면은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6일 동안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새벽 미명에 일어나서 성 한 바퀴 돌고는 쉬고, 그 다음날 새벽 일찍 일어나가지고 성 한 바퀴 돌고는 놀고, 6일 동안 그렇게 하다가 7일째 7바퀴 돌면 무너진다.
그런데 이 말씀만 잊지 않고 그 귀절 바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당부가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10절이 한 문장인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께서 똑같은 의미의 문장을 세 번이나 반복하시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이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너희는 외치지 말아라. 너희는 너희의 음성을 남들에게 들리게 하지 말아라. 너희는 입 밖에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그저 입 닫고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프린스턴 대학에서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강의 중에서 조직 행위론이라는 이러한 강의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한 단체나 공동체가 오랜 시간이 지나면은 그 단체만의 독특한 행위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이라는 회사가 그들만의 독특한 행동 문화가 있고, 현대라는 회사를 가만히 보면은 현대만의 독특한 행동 문화가 있다는 거예요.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가만히 보면은 그 교회만의 독특한 행동 문화가 있고, 우리 동광교회를 가만히 보면은 동광교회만의 행동 문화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는 하여간에 열심히요. 무슨 일을 하든지 열심히. 그냥 주를 위해서라면은 내 몸 돌보지 아니하고 열심히 하는 그 충성. 그런데 조직행위론이라는 이 이론에 따르면은 기존에 있는 멤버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 문화 닮아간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문제 만날 때마다, 어려움 있을 때마다 무엇한지 아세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짜증 부리고 40년 동안 이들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세 배고파 죽겠어. 모세 힘들어 죽겠어. 모세 목말라 죽겠어. 모세 이러다가 우리 다 죽겠어.
하여간에 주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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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년 동안 떠나지 않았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만 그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녀들, 어린 아이들이 40년 동안 자라면서 아버지가 하는 소리 듣고 어머니가 하는 소리 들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듣는가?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투덜거리는 말, 비난하는 말만 잔뜩 듣고 40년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40년 후에 무너지지 않는 철옹성 여리고성이 떡하니 버티고 있는데 여호수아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새벽에 일어나서 한 바퀴씩 돌면 된다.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일지 말하지 않아도요, 훤히 우리가 다 압니다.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아셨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한 바퀴씩 새벽에 일어나서 돌아라 말씀하시고는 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침묵해라, 잠잠해라, 너희 입 밖에 말을 내지 말아라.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처럼 어려움이 있고 내 인생에 곤고가 있을 때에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 섞인 언어를 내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수가 있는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정말 해주실 거야 라고 마음에 확신이 드시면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사람 찾아다니면서 불평하지 않아요. 그저 하나님 신뢰하고 그 절대 주권을 가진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 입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6절입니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인생의 구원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을 바라면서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다윗은 시편 62편 1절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이사야 30장 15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라. 지금 곤란과 문제 덩어리의 인생인 하나님의 사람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당부하시는데, 너희가 조용히 하면 구원을 얻고 너희가 잠잠하면은 힘을 얻을 것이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아멘을 하셨지만은 이 말을 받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찌했는가? 바로 그 다음 절입니다. 너희가 그것 원하지 않았다. 하나님이 오셔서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기다려라, 조금만 인내해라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절대 안 들어요. 40년 동안 안 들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또 안 들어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하나님이 잠깐만 기다리면 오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니요. 그 사이를 못 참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고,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 찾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납작이 엎드리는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내가 지금부터 내 남은 평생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문제 만날 때마다, 내 인생의 여리고를 만날 때마다 사람 쳐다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쳐다보기로 작정하는 여호와의 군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요, 내가 여리고성을 내 인생 가운데 만났을 때 세 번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새벽을 사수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새벽을 깨우시는 것이 세 번째 여리고성, 내 인생의 큰 문제를 만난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이제 가나안 땅 첫 성에 들어가는 게, 그때 이 큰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는가? 그가 했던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새벽을 깨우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을 제가 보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15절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철옹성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진 줄 아십니까? 새벽 미명에 무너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역사, 그 큰 역사가 언제 일어나는가? 새벽 미명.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사람 만나기 전에 먼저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만나기 전에 먼저 만왕의 왕이 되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이른 새벽 납작이 엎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46편 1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5절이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우리 하나님이 언제 돕겠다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이른 새벽 미명이요. 새벽 미명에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던 다윗도 비파야 수금하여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실 때 평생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인가? 새벽을 사수하셨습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우리 동광교회는 지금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첫날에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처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4시 반쯤 강단에 올라왔는데 보니까 몇 분 안 계신 거예요. 큰일 났다. 얼마나 가슴이 철렁거리는지, 얼마나 걱정되고 염려되는지. 그런데 30분, 40분 시간이 지나는데 성가대석에서 뭔가 군시렁군시렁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살짝 봤더니 젊은 청년들이 가득히 성가대석에 앉는 겁니다. 오이? 제가 이상해서 잠시 기다렸다가 예배를 드리러 일어서는 순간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본당 안에 500여 명, 600여 명에 가까운 많은 성도님들이 사모하는 눈빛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나오시는 것을 보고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다니엘 특새를 준비하면서 제가 먼저 강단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금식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울터이니 이 하나님의 사람들 세상에서 웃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하나님 앞에 강단에 엎드려서 제가 하나님 앞에 이 바닥을 치면서 하나님, 내 눈물을 드릴 터이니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큰 웃음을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지요. 그런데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저희 교회에 14분의 교역자가 계시는데 14분 전도사님부터 부목사님에 이르기까지 이분들이 21일 동안 지금 금식하고 계시는 거 아십니까? 한 교회 교역자가 몽땅 이렇게 금식하는 일이 작은 일이겠습니까? 500여 명, 600여 명 되는 성도들이 이른 새벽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깨어드리면서 이 본당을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으로 가득가득 채우는 것이, 이것이 경한 일이겠습니까? 저희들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미국에 있는 어느 집사님에게도 제가 부탁을 드려서요, 계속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써 오래전부터 경주에 계시는 어느 집사님 부부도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하여 하나님, 동광교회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동광교회 민족을 먹이는 아비와 어미 되는 교회와 성도 되게 하여 달라고 여러분들을 얼마나 축복하고 계시는지 아십니까? 심지어는 부산에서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어떤 이는 작년 11월, 12월부터 석 달째 한 끼씩 금식하면서 하나님, 동광재단 위에 불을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동광교회 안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역사를 달라고 새벽마다 몸부림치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의 중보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만이 아는 하나님의 은밀한 도움의 손길들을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이 다니엘 세일의 특별 기도회를 통하여서 더 큰 은혜, 더 큰 역사, 더 큰 영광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향기가 좋은 꽃은 새벽에 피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거룩한 용사는 이른 새벽 하나님 앞에서 만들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 인생의 큰 문제, 나의 아비와 어미, 내 자식과 물질마저도 도와줄 수 없고 해결해 줄 수 없는 여리고성과 같은 큰 문제를 만날 때에 내가 어찌하여야 됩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오늘 우리 가운데 제시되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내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원망과 불평의 입술을 그치고 하나님 신뢰하여 잠잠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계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새벽 미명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내 거룩한 무릎을 드릴 때에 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깨어지기 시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 오늘도 답답하고 컬컬한 심령들 내 주님 앞에 달려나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심령 깊숙이 탄식하는 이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나이다. 주여, 탄식이 탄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간증되어지며 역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드리는 무릎, 주님 앞에 내어놓는 눈물을 아까워하지 아니하는 새벽 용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리고가 무너지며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